반갑습니다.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오늘도 긴급 속보가 있어서 소식 안내를 드립니다. 어, 이번에 일렉트라 폴리스 경찰 할리 바이크죠. 어, 일반 아시는 사이카, 사이카에 대해서 타시는 할리데이비슨 폴리스 모델인데 지금 스무 대 한정으로 한국에 들어옵니다. 이게 색상이 한국에 상용되고 있는 파란색, 흰색, 그 경찰 색깔이 아니고 블랙이 들어오는 바람에 어, 약간 좀 해프닝이죠. 음, 지금 민간에다가 바로 어, 판매를 시행을 하게 되었는데 약간 계획이 없던 차다 보니까 혜택이 엄청납니다. 엄청난 혜택. 오늘부터 사전 예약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 텐데 일단 색상은 all black으로 나옵니다. All black. All black에 흔히 생각하시는 그 경찰 사이카, 사이카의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은 사이카랑 동일하지만 색깔은 블랙이다. 그리고 이제 옵션들이 일반 일렉트라 글라이드에 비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일렉트라 글라이드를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일렉트라 폴리스 지금 스무 대 한정, 음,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간단하게 옵션들 설명을 한번 드리면 가장 큰 거는 엔진이 일일사입니다. 일일사. 일일사 엔진이고 차량 금액 삼천육백오십만 원. 사천 아닙니다. 삼천육백오십만 원이에요. 거의 이제 소프테일급 금액이죠. 소프테일급의 금액이면서 투어링입니다. 일일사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크롬, 크롬 피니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추가됐던 알디알에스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알디알에스, 네, traction control이라든지 어, auto hold 시스템, 어, 기본적으로 다 탑재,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흔히 경찰 사이카 하면 생각나시는 그 앞에 파박이가 있습니다. 빨파, 빨파, 빨간색, 파란색 깜빡깜빡 하는 거. 그 부분은 이제 민간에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엘이디로 제가 바꿔서 드려요. 기본적으로 헤드램프도 엘이디 들어가고 양옆에 있던 보조등도 파박이 대신 엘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갑니다. 이것만 해도 옵션으로 치면은 거의 이백만 원 상당한 옵션이거든요. 헤드램프 치면 거의 삼백이죠. 엘이디 쳤을 때. 그래서 일반 일렉, 일렉트라에 비할 바가 안 돼요, 옵션이. 네, 이렇게 다 엘이디로 들어가고, 그리고 경보기가 들어갑니다. 시큐리티. 지금 이십 년식부터 옵션으로 들어갔던 경보기, 음, 시큐리티 시스템도 기본으로, 기본으로 사양으로 들어가요. 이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시속기어, 시속기어도 순정. 그리고 추가적으로 열선 그립도 순정. 와우. 뭐 울트라급이나 들어가는 기본 옵션인데 요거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폴리스 시트. 아마 사이카들 보면 싱글 시트에 약간 말안장처럼 우뚝 솟아져 있는 시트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그 시트가 그대로 적용돼요.
사이카 할리데이비슨 폴리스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또 대단한 거는 일 인승 플러스 일입니다. 원 플러스 원 시트가 들어가요. 제원상에, 제원상에 원 플러스 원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혹시나 이 인승 시트를 추가를 하시더라도 공식적으로 이 인승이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혹시나 일 인승 시트에서 추가를 하셨을 때 조금 이 찜찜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보험 적용이라든지 할 때 찜찜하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사전 예약받고 출시하는 일렉트라 폴리스 같은 경우는 제원표상에 원 플러스 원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도 말끔히 해소해서 탈 수 있는 멋진 모델이죠. 그리고 엔진 가드랑 rear saddlebag guard가 기본 장착이에요. 지금 투어링들은 엔진 가드는 기본 장착인데 다 chopped, 낮은 엔진 가드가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폴리스 같은 경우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어, 네모난 거, 네모난 엔진 가드, 그리고 rear guard, saddlebag guard까지 순정으로 들어가요. 이것이 또 어떤 장점이냐면 무릎 페어링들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무릎 페어링 하시는데 어, 폴리스 같은 경우는 굳이 엔진 가드를 바꾸실 필요 없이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windshield도 일반 스글이나 일렉트라보다 더 높습니다. 어, 제가 인치까지 잘 모르겠는데 거의 울트라급 정도로 좀 높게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사이카니까 고속주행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좀 높게, 폼보다도 실용성이죠. 실용성으로 이제 선글라스 쫙 끼고 windshield를 이제 얼굴까지 올라오는 상당히 한 중간 이상 되는 높이의 windshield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아쉬운 게 하나가 있다고 하면 오디오 시스템 없습니다. 사이카, 사이카 같은 경우는 이게 무전기가 들어가죠. 이게 음악을 들으시면서 뭐 순찰할 수는 없으니까 무전기가 들어가는데 그 부분을 글러브 박스로 해서 잠깐 쉬어 있을 때 글러브를 넣을 수 있는 그 약간 그냥 빈 공간, 예, 그런 수납 박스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원하신다 하면 오디오 시스템 업그레이드 하실 수는 있어요. 할리 데이비슨 정품도 가능하고, 혹시 그게 조금 비용적으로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어, 오디오 가능합니다. 제가 방법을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이 모델 자체가 뭐 일단 투어링급, 투어링급에 삼천만 원 중반대의 투어링급이니까 로드킹보다 더 싼 거거든요. 로드킹보다 더 싸고 사실은 심지어 헤리티지보다 더 쌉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 오디오 없는 게 결코 흠이 될 수는 없거든요. 이 금액대에 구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삼천육백오십만 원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데 프로모션도 투어링이랑 똑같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개별 소비세 할인이라든지 크레딧 적용, 그리고 재구매 혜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지금 소프테일을 타시다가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는 분들, 혹은 일렉트라나 뭐 스글 생각하고 있는데 금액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요 모델 가셔야 돼요. 뭐 다른 모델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스무 대 한정이기 때문에 아마 전국적으로 경쟁률이 치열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일찍, 조금 일찍 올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자마자 아마 바로 전화를 주셔야 될 거예요. 이게 선착순이기 때문에 우선은 계약해놓고 마음 변하시면 취소하시면 돼요. 제가 계약금은 다 책임지고, 제가 책임지고 돌려드리겠습니다. 일렉트라 폴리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고 계약을 하십시오. 고민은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마 오월에, 오월 말에 마지막 주에 뭐 한 여섯 대 정도, 그리고 유월 달에 열네 대, 총 스무 대가 들어올 건데 정말 하루 봅니다. 오늘 다 계약이 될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우선 연락 주십시오. 주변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 투어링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 삼천육백만 원대 투어링 없습니다. 연락드리고, 어, 안내하시고 바로 연결시켜 주십시오. 우선 계약해놓고 그 다음 자세한 일정들은 공, 저랑 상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일렉트라 폴리스 사전 예약 실시한다는 안내를 드렸고, 무조건 지금 바로 예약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